그 교재를 보시면 삼악도, 탐진치, 불법성, 계정혜, 제불학, 보리심, 생안양, 아미타, 그리고 제중생, 이렇게 해서 10가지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을 한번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문으로 된 걸 한번 읽어봅시다. 원화영리 삼악도, 원화속단 탐진치, 원화상문불법성, 원화근수계정혜, 항수제불학, 원화불태보리심, 원화결정생안양, 원화속견아미타, 원화분신변진찰, 원화광도제중생. 원화영리사막도 하면 원컨대 내가 이 말이죠. 영원히 리 떠날 리자입니다. 떠나라 이 말이죠. 삼악도를 떠나겠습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 나온 게 원컨대 삼악도를 여기 바라오며 지옥 아귀 축생이 삼악도입니다. 그죠? 아수라까지 넣으면 사악취가 되겠죠. 그래서 삼악도를 영원히 떠나기를 바랍니다. 원화속단 탐진치. 원컨대 빨리 끊겠습니다. 무엇을? 탐진치를 끊겠습니다. 예, 여기 탐진치가 삼독번뇌죠. 삼진치 삼독번뇌를 끊겠습니다. 원화상문, 내가 항상 듣겠습니다. 무엇을? 예, 불법성 삼보를 항상 불법성 삼보의 법문을 듣겠습니다. 불법성 삼보에 가까이 가겠다는 말과 같은 거죠. 예. 원화근수 계정혜 원컨대 부지런히 닦겠습니다. 무엇을? 계정혜 사막을 닦겠습니다. 예불문 할 때도 우리가 했죠. 계향, 정향, 해향. 예. 그리고 해탈을 하겠습니다. 원화 항수 제불라, 원컨대 항상 따르겠습니다. 무엇을? 모든 부처님의 배움을, 이 말이죠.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항상 따라서. 그래서 원화불태보리심, 원컨대 보리의 마음에서 물러나지 않겠습니다. 원화결정생 안양, 원컨대 결정코 안양국에 태어나겠습니다. 여러분 경인도 가면 안양이라는 나라가 있죠? 그게 바로 안양국입니다. 안양국.
안양국이 실제로 그게 안양입니다. 그더라. 안양국에 태어나기를 바랍니다. 그게 서쪽 아닙니까? 서방정토. 그 안양에서 저기 그 삼성산에 올라가서 해질녘에 바라보면 그 빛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삼성산에 가면 삼막사라는 절이 있어요. 군막사찰 가운데. 제가 79년도에 거기 조금 살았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바라보는 안양국의 세계. 안양, 원화결정생안양, 원화속견 아미타. 원컨대 빨리 뵙기를 원합니다. 아미타불을. 아미타. 아미타는 지난번에 했죠. 아미타 유스, 아미타 부아, 붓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아미타불을 빨리 만나 뵈겠습니다. 원화 분신 변진찰, 아미타 부처님을 보고 나서는 내 몸뚱이가 나누어져서 찰찰마다 두루하여서 이 말이죠. 예. 나의 마음이 몸 티끌 이 온 티끌 세상에 진찰이 뭐죠. 진진찰터라고 그러죠. 거기에 이 분신이 두루해서. 여기에서는 이제 앞에까지는 아미타 부처님의 세계에 올라가는 거고, 이거는 이제 중생 제도하는 겁니다. 원화 분신 변진찰, 그리고 원화 강도 제중생. 원컨대 널리 모든 중생을 널리 제도하게 하소서 말이죠. 그게 바로 10가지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매일 발원문을 할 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부처님 전에서 발언을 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좋잖아요? 사막도를 여의겠습니다. 탐진치를 끊고자 하나이다. 불법성을 가까이에서 계정의 사막을 부지런히 닦고 부처님 가르침 따라서 물러나지 않게 하사이다. 결정고 안양국에 태어나서 아미타불을 배우리니. 그리고는 내 몸뚱이가 다 이 중생세계 진진찰터마다 안 가는 곳이 없이 두루하여서 원컨대 널리 모든 중생을 제도하려 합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발언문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이게 천수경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좀 우리말로 번역해서 읽으면 더 재밌게 감흥이 올 텐데, 우리가 한문으로 된 천수경을 독경하고 있는데 이제 종단에서 반야심경도 그렇고 이렇게 이식을 한글로 했으면 좋겠다. 포교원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한글로 된 천수경을 읽을 날이 금방 돌아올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발사홍서원입니다. 법회의식 할 때 네 가지 원을, 큰 원을 세웁니다. 예, 그래서 발사홍서원입니다. 네 가지 넓은 그 맹서하는 원이 있다 이거죠. 그게 뭐냐? 넘어가 볼까요?
사홍서원이란 말이 이제 성나성렬이라 번역되어 있는데, 사홍서원이란 의의를 우리는 수많은 문헌에서 발견할 수 있다. 자, 여기 나온 게 이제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화, 불도무상서원성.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화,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학, 자성불도서원성. 중생무변서원도는 중생이 무변, 끝이 없도록 이렇게죠. 많다 이거죠. 아무리 중생이 이렇게 많더라도 맹세코 원하건대 이들을 제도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없이 많은 중생을, 무변한 중생을 맹세코 제도하겠습니다. 번뇌가 무진하지만, 무진한 번뇌이지만 맹세코 그것을 끊겠습니다. 번뇌를. 법문 무량, 무량한 법문을 맹세코 배우겠습니다. 불도 무상서원성, 위없는 불도를 맹세코 이루겠습니다. 그렇죠? 이것이 중생이 중생무변 서원도 앞에 중생무변이지만 뒤에 오면 자성 속에 있는 중생, 자성 중생을 맹세코 제도하겠습니다. 자성의 번뇌를 맹세코 끊겠습니다. 자성의 법문을 맹세코 배우겠습니다. 자성의 불도를 맹세코 이루겠습니다. 하나는 바깥으로 중생을 제도하고 번뇌를 끊고 법문을 배우고 불도를 이룬다는 것이고, 뒤에는 이제 선 속에서 하는 것인데요. 나의 성품 속에 중생심, 번뇌, 법, 그리고 불도를 이루겠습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게 이제 육조대사의 법보단경에 찾아볼 수 있는데, 자성중생서원도가 8구로서 4구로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자, 같이 해봅시다. 자심중생 무변서원도, 자심번뇌 무변서원단, 자성법문 무진서원학, 자성무상불도서원성. 이게 육조대사 법보단경인데요. 스스로의 성품을 제도하는 것이 참된 제도다. 자성자도, 이게 진짜 도다. 이거죠.
진짜 건네주는 거다. 그래서 자심적불, 심적시불의 선풍을 드러내는 것, 자성삼보에 대한 기를 행하라는 무상삼보의 내용을, 이게 바로 육조 법보단경이 바로 무상삼보를 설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무상삼보의 내용을 설하고 있기 때문에 귀상주삼보의 내용과도 관련, 귀한다. 혹은 자성 속에 있는 중생번뇌 법문불도를 이루겠다. 이게 바로 네 가지 큰 서원이다. 이게 발사홍서원입니다. 이게 이어져서 이제 발언이기명내 삼보가 뒤에 이어지는 거죠. 여기 나오는 이제 사홍이라는 말은 사성제하고도 비슷하다 이거죠. 그래서 고와 중생을, 그 다음에 집과 번뇌를, 멸과 법문을 도와 불도로 연결하면 이게 사제법하고도 같다 이거죠. 네 가지 고집멸도를 네 가지 중생, 그리고 번뇌, 법문, 불도라는 것으로 연결해 보면 사성제법하고도 같이 된다. 그래서 고통에서 제도받지 못한 자제도함을 중생무변도, 집착을 해결치 못한 것을 끊는 것을 번뇌무수 서원단, 번뇌를 편안치 못하게 편하게 하는 것을 법문무진 서원지, 열반을 얻지 못한 자 열반 얻게 함을 무상불도 서원사. 그래서 이걸 대비시켜서 우리가 이해해 볼 수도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귀의가 나옵니다. 귀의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발언이기명의 삼보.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성. 이게 바로 나모 라트나트라야야죠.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라트나트라야야는 삼보의 이 말이죠. 라트나트라야야. 그게 삼보죠. 모릅니까? 라트나라는 게 보배고 트라야는 삼이죠. 이게 세 가지의 보배에 나모 귀합니다. 나모 라트나트라야야. 이게 마지막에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발언 이기명내 삼보. 원컨대 말이죠. 예. 내가 이미 삼보에게 귀하고 예배하였습니다. 예, 이 말이죠. 예, 원컨대. 그래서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상. 그 다음에 이제 이 천수경이 끝나고 나서 다른 그 말하자면 단이 차려지어 있지 않을 때는 이렇게 진언을 통해서 단을 차리는 부분이 뒤에 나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정삼업진언, 계단진언, 그 다음에 이제 근단진언, 정법계진언, 이렇게 해서 이제 천수경이 끝나게 되는데요. 예. 자, 정삼업진언 한번 봅시다. 정삼업진언 옴 사바바바 수다살바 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이 입도 잘 안 돌아가는데 요새는 하도 읽으니까 잘 되잖아요. 그죠? 네. 옴 사바바바 수다살바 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이렇게 되죠. 이걸 세 번 한다 이거죠. 자, 이게 산스크리트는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봅시다. 옴 살바바 수다 살바바 담마 스바바바 수도함 스와바바 라는 것은 자성이다 이 말이죠. 예. 스와바바라는 말이 이게 자성입니다. 자성. 예. 옴 사바바바 자성, 수다는 청정, 그 다음에 사르바는 일체, 담마는 법, 수도함이라는 수도함은 1인칭 나. 그래서 이걸 번역해 보면 오, 여기 아까 감탄사죠. 자성이 수다 청정한 일체 법이시여, 자성이 청정한 것이여 이 말이죠. 나의 자성이 청정하며, 함이라는 게 나의니까. 자, 그렇게 이렇게 번역. 오, 자성청정의 일체법이여, 나의 자성청정이여. 앞에 나온 거와 비슷한 이야기죠. 발언이기명내, 뭡니까? 바알사흥서원에서 보면 중생무변서원도 자성중생서원도 하는 것처럼, 아, 자성청정의 일체법이야. 나의 자성청정이야. 자성청정 일체법이니까 그걸 통해서 결국 나의 자성이 청정되는 거죠. 그래서 옴 사바바바 수도살바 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우리말로도 수도함, 수도하면 내가 수도하고 내가 깨끗해지려고 수도하는 거죠. 수도함. 계단진언입니다. 단을 여는 진언이죠. 법보단. 그 자성법보를 쓰라는 것이 육조 법보단경이거든요. 그런데 그 법의 단을 여는 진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계단진언 옴바라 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옴. 옴바라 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홈 옴바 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옴바라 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거는 산스크리트는 좀 어감이 다릅니다. 옴 바즈라나라 다카 따이야 삼마야 파라비사야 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는 조금 우리가 굉장히 우리가 읽고 있는 진언하고는 조금 다르죠, 어감이. 그렇지만 또 부드럽게 보면 좀 비슷하죠. 바즈라라는 것은 금강저입니다.
벼락방망이죠. 네. 그 다음에 다카라는 것은 큰 북입니다. 네. 아, 나라라는 것은 우주적 영이라는 의미가 있다. 이죠. 나라. 예. 바즈라 나라. 예. 말하자면 이 우주의 금강. 다카라는 큰 북. 예. 따야라는 것은 이것은 그것으로서의, 예. 따야, 그것으로서의. 사마야는 평정. 예. 그 다음에 빠라는 피안. 비사야라는 것은 경계. 훔은 제거한다. 그래서 번역을 해보면, 아, 금강의 바즈라의 말이죠. 벼락방망이 우주적 영이시여. 큰 북 그것으로서 평정함을 위해 피안의 경계여 제거되어지이다. 큰 북을 치고 금강저를 탁 내어놓으면 번쩍하는 순간 이 세계와 저 세계의 간격이 없어지니 그것이 법을 여는 진언이다. 계단 진언이다. 그 다음에 이제 단을 펼치는 진언입니다. 건단진언. 건단진언 한번 해볼까요? 금단진언 옴 난다 난다 나지나 난다 사바하 옴 난다 난다 나지나 지난다 바리사바 옴 난다 난다 나지나 난다 바리사바. 아, 여기 나와 있는 이 산스크리트는 봅니다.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 바리스밤. 이거는 비슷하죠, 좀. 이거 부드럽게 읽으니까. 자, 이게 금단진언은 태장계 만다라의 결계를 할 때 사용하는데, 진언을 행하는 가운데 선정관에 머물러서 이 머리에 계명주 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고고인 낫자를 머리 위에 얹어 놓은 것. 그래서 죄의 더러움이 제거되고 없어져서 복과 지혜 원만하게 되어지르니. 그래서 수인을 지은 다음에서 열애 직원을 하고 그 수인을 하고 난 뒤에 단을 짓는 진을 한다. 손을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표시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하는 게 그게 바로 이제 작단 진언이다 이렇게 하는데요. 자, 난다라는 것은 기쁨과 행복이라는 의미입니다. 난다. 야, 난다라는 게 그러게 날아다니니까 행복하겠지 뭐. 난다, 난다. 예. 나디라는 것은 앞에 난다에 대해서 여성신, 강가, 항하사랄 때 강가, 예, 강이라는 의미죠. 예, 강의 신이죠. 예, 그래서 나디라는 것은 여성적인 거. 앞에는 난다는 남신, 남신 여신이 모였으니까 뭐 좋네요. 예.
그래서 강가라는 것은 흐르는 것이니까 운반하는 자. 그러니까 강이니까 그 흐르는 말하자면 보하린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흐른다, 운반한다 이런 의미고, 보하리가 쓰여져서 그래서 뭐 이끄는 자시야, 움직이게 하는 자시야, 운반하는 자시야 이런 의미야. 자, 신이시여, 남자 신이여, 여신이시여, 난다, 나디. 그래서 이끄는 자시여, 스와, 영광이 있기를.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번역을 해도 좀 뜻이 통하는 것도 있고 잘 안 통하는 것도 있어요. 잘 안 통하는 거는 정말 아까 말했듯이 원더풀 하는 거를 해석하기 어려운 것 같은 그런 거죠. 그래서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바리 스바. 그 다음에 이제 정법계 진언, 아까 나와 있던 정법계 진언하고 정법계 진언하고 옴남인데 여기는 이제 이 글자를 써넣어 가지고 나온 이야기입니다. 예. 대비로자나 성불신변까지 경 연화태장 보리당 표식 보통진언 장광대 성취 유가 및 청룡사계기 등 내용 가운데 이에 해당하는 설명을 찾을 수 있다. 글자도 참 되게 깁니다. 그죠? 예. 대비로자나불 성불신변까지 경 연화태장 보리당 표식 보통진언. <laughs> 굉장히 깁니다. 그죠? 장광대 성취유가 청룡사계기, 예, 이게 나옵니다. 곱고 긴 흰색의 낫자를 공점으로 장엄할 것인가. 말하자면 그 하얀 점으로서 꼭대기에 상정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고 옴이라는 글자를 쓸 때 이 꼭대기에 계명주를 했다 이 말이에요. 예? 점을 찍었다 이 말이에요. 옴이시여. 계명주를 머리 위에 올려놓은 것처럼 하라. 그리고 진언은 법계와 같아져서 한량없는 무거운 죄를 제거하리니 일체 더러운 곳에 맞닿을 때마다 마땅히 이 글자를 놓아둬라. 여하튼 위의 게송을 통해 우리는 정법계진을 외울 때 행하여야 할 방법을 알 수 있다. 범자, 라자. 라자는 이렇게 씁니다. 라자를 준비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위에 공점을, 이 글자 위에 점을 하나 딱 둔다. 그죠?
그렇다 남자를 만들고 나서 정법계 진언을 외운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 진언은 법계의 성품을 두루같이 한량없는 무거운 죄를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게 이제 나자색선백, 나자를 꼭대기에 올리고 공점위엄지에서 예피계명주, 마치 살상투를 올려놓은 것처럼 해서 머리 정상에다가 올려둔다. 치지어 정상. 이 진언은 법계와 함께 되어서 무량중죄제, 한량없이 많은 모든 죄를 없앨 것이며 일체 초계처, 이것이 닿는 곳마다 마땅히 이 범자의 문을 말하자면 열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나무 사만다 못다나무, 나무 사만다 못다나무다. 이게 이제 지수화풍 4대 공의 표시인데, 청정하게 되어지다. 진언종자의 청가에서 진언 자체의 무게를 더하였던 것 같다. 진언 이런 거 그렇게 있다. 남살바, 나무 사만다 못다남 남이죠. 나무, 여기는 사르바 못다남. 나무 사만다 못다남, 나무 사르바 못다남. 모든 일체 부처님에게 귀의합니다. 이 말이죠. 예. 깨달은 일체 각자들께 귀의하오니 청정케 되어지기를. 다분히 종교적인 성격이죠. 예. 여기서는 법신, 보신, 화신의 모습. 그러니까 이게 열반의 성취를 했다 해서 나무 사만다 못다. 나무 사만다 못다. 일체 각자들에게 귀하오니, 예. 모두가 청정하게 돼. 청정하다는 말은 굳이 안 넣어도 되겠죠. 모든 일체 부처님에게 귀의합니다. 천수경 외우는 이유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또 그리고 우리가 무슨 법회 의식을 하는 이유가 뭐냐? 내 속에 있는 부처님에게 귀하기 위해서이다. 또 모든 경전의 마지막에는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보살에 귀의합니다. 성스러운 깨달음에 귀의합니다. 라는 것이 첨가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다 끝났습니다.